네, 오늘 본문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 이토록 좋은 날, 복된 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일을 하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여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마지막 때에 주어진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사 좀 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에, 세계선교방송 개국 축하 어, 예배로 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축하하는 자리는 웃음꽃이 넘쳐야 되겠죠. 어, 어, 장례집에는 어떻게 되죠? 눈물이 있고, 어, 잔치집에는 웃음이 있어야 되는데, 아, 얼굴에 보니까 웃음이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래요? 나라 걱정하다 보니까, 나라 경제 걱정하다 보니까, 남북간의 문제 생각하다 보니까 암담해서 뭐 마음이 천근만근 무거워서 얼굴마저 다 굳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나와는 상관없이 우리는 가야 할 길 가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우리의 심령은 항상 천국처럼 되어져서 여러분 얼굴이 해처럼 항상 밝기를 바랍니다. 그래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지 뭐 운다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찬양할 때 울어도 못하고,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먼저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어, 이렇게 에, 우리 참 대단합니다. 어쨌든 저희들이 처음 우리 김성수 김 사장님과 함께 밤을 새워가면서 시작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뭐 상당 많은 아마 지국이 생긴 줄 압니다. 그리고 오늘 이게 또, 어, 우리 세계 선교방송, 어, 개국한다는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선교방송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또 마지막 시대 거룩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오늘 먼저 읽으신 그 본 말씀 가운데서 사도 바울이 전파한 말씀인데, 이 말씀, 이 제가 이, 어, 설교를 부탁을 받고, 아, 무슨 설교를 해야 될 것인가? 사십 년 설교를 해도 설교할 때마다 늘 걱정스러운 거는 내가 설교할 때 설교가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 원하실 그런 말씀인지, 그럴 때가 늘 염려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 개국에 맞는 설교가 필요하겠는데 뭘까 생각하다 보니까, 기도하다 보니까 이 말씀이 머리에 스쳐가더라고요. 아, 아마 우리 모두가 기독교인들이 때를 얻든 못든지 복음을 전하는 소리는 우리 다 잘 압니다. 그래서 이 방송이 정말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드립니다. 따라합시다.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사명, 어, 그 사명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사명을 잘 전파해서, 어, 주님 앞에서는 그날 잘하였다는 그런, 어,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은 바울 사도가 마지막 명령입니다. 예, 마지막 때가 가까운 것을 예감하고, 어, 그의 사랑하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예, 디모데후서 본 말씀을 기록하면서 마지막 분부한 것이, 예, 유언, 마지막 유언입니다. 유언 중에 유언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 유언은 인생 최대의 목표인, 즉, 어, 살아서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이 뭐냐, 그 삶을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유언합니다. 그리고 과연 우리가 일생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는 그 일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 모두가 그 일을 잘 감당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첫째는, 어, 말씀을 전파하는 삶이 가장 고귀한 사, 사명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하나님과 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심과, 어, 그의 나라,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이 말씀은 엄히 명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참으로 아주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 어느 곳에도 이처럼 강력한 여러분 명령은 없습니다. 얼마나 강력한 명령을 하는지. 그래서 얼마 엄히, 엄히 명하노니, 무엇을 엄히 명하느냐? 오늘 말씀 속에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 못든지 항상 힘써서 전파하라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마지막 유언 중에서 어, 요한의 말씀을, 요한의 말씀, 말씀을 전파하라. 이 복음의 말씀을 전파. 그런데 예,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데는 우리가 그냥 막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설교하고 뭐 아무 때나 때나 올 땐 못 이런 설교가 아니라 반드시 말씀 전파는 두 가지 있다는 겁니다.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 그 첫째는 오늘 이 절 말씀에 범사에 오래 참과 아, 즉 어, 가르침으로 견책하라. 즉, 즉 성도, 즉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자들에게 말씀을 견, 어, 전하면서 견책하는 사명. 여기서 범사에 오래 참고 가르치며 경, 경책하며 경계하여 권하라 했습니다. 즉 말하면 그 당시에는 이단 사슬 참 많은 그런 어, 시대였습니다. 이단 사슬 많은, 이단 사슬이 많다 보니까 그 이단으로 통해서 성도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어, 그들을 잘 가르치고 견책하고 바른 교훈을 가라는 거죠. 어, 그걸 보면 지금 한 이 시대가 우리 대한민국 교회가 정말 이런 복음이 어디로 간지 알 수 없을 만큼 정신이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지금 모든 방송, 이런 유튜브, 또 그럼 인터넷, 그리고 기독교 방송 수십 개를 통해서 전파되는 말씀들 들어보면 과연 뭐가 뭔지, 어느 것이 옳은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정말 알 수 없을 만큼 이런 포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한국 기독교 연합회입니까? 총연합회입니까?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이 지금 어떤 분이 되었습니까? 물론 과거는 묻지 말라 했습니다. 근데 그 뿌리가 과연 쉽게 빠져나갈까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 기독교회가 과연 얼마 많은 이단들이 각 교단에, 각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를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저 일산의 제 친구 목사님 교회에, 여러분, 교회가 거의 삼십 년 되는데 개척할 때부터 시작해서 교회를 건축을 해서 입당하고 교회가 성도가 막 붕 되려고 하는데 교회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한 명도 없이 다 싹 교회가 떠났습니다. 원인이 뭔지 압니까? 자그마치 이십 년 넘도록 여러분 신천지가 그곳에 들어와서 교인 구십구 퍼센트가 신천지입니다. 목사님하고 동거노동하면서 함께 지나온 그 성도들이 여러분 모두가 구십 퍼센트가 신천지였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까지도 신천지 목사님이라고 아주 못을 박아버렸어요.
어쩜 그렇게 조금도 내색하지 않고 교회를 건축하고 입당하고, 여러분 교회가 일 년이 넘도록 성장해 가는데 그날 터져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목사님이 몸부림치고, 물론 목사님도 어렸어요. 이십 년 넘도록 그런 분들이 들어와 있어도 자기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성장한 성도들이 여러분 어쩐 이십 년 동안 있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바로 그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생각합니다. 이 우리 세계, 세계 선교방송이 그런 일을 정확하게 전파하고 전해서 여러분 우리 한국 기독교 우리 뭐 씨티에스, 씨비에스 방송 방송들이 돈만 주면 누구나 설교합니다. 설교가 잘못돼도 복음이 잘못돼도 진리가 잘못돼도 세워서 설교하게 합니다. 오늘 바로 사도 바울은 이러한 것들을 견책하라는 거예요. 진리가 잘못된 것을 견책해서 진리가 잘못된 것을 바로 전파할 수 있는 그런 방송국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홍기동 목사님이 굉장히 열정이 있습니다. 열정이 있는데 저 열정을 우리 한국 교회가 잘못 가는 길을 복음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복음 방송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멘.
근데 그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금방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래 참아 견책하라. 여러분 잘못된 건 잘못되었다 할 수 있는 그런 이런 메시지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온통 여러분 교회 설교, 방송 설교 들어보세요. 전부 뭡니까? 전부 위로하는 것 같은데 그 위로 속에 복음이 있느냐는 겁니다. 정말 위로 속에 복음이 있어야 되고 복음 속에 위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온통 위로만 있을 뿐이지 견책인 게 없습니다. 잘못한 건 바르게 가르쳐야 되는데 바르게 가르치면 복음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어느 방송이 그렇습니까? 우리 이 선교방송이, 세계선교방송이 그런 일에 앞장서서 참 우리 마지막 때 하나님을 기뻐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방송국이 되어질 확신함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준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 이단 사설에게 보호하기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그들에게 바른 복음을 전하고 또 견책하고 그런 동안에 금방 변하지 않습니다. 안 변하는데 그들에서 오래 참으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대로 들어올 때까지 바로 설 때까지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우리 지금 이제 세계복지방송에 많은 우리 방송국들이 있습니다. 처음에 막 출발을 잘합니다. 막 출발할 때 막 경쟁 출발했다가 어느 날 보면 없어져 버렸어요. 사라져 버렸어요.
교회에서 목회하다 보면 아무리 설교를 해도 변하지 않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주일날 설교해서 그 다음날 사람 변하면 되는데 또 한 달 동안 변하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걸 잘못 다 해도 끝까지 안 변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들을 버리면 되겠습니까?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그들이 바른 복음으로 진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 가르치고 지도한다면 반드시 될 줄 믿습니다. 어, 존 웨슬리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설교, 젊은 설교자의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누가 당신이 설교할 때 누가 회심을 하고 돌아섰느냐, 두 번째는 누가 그 속이 뒤집어졌느냐 이 얘기를 했습니다. 즉 말씀을 들으면서 변화가 왔느냐, 그 변화가 오지 못했지만은 그 속이 뒤집어졌느냐, 이 둘 중에 한 가지가 일어나야 된다 그랬습니다. 즉 말하면 우리 복음방송이 설교가 나갈 때 많은 사람이 설교를 듣고 어떤 사람들은 회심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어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 한번 그렇지 못할지라도 우리 마음을 한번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즉 세번 집사가 설교할 때 이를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바로 이를 갈도록 만들어버려요. 이 둘 중에 한 가지가 되어져야만이 이런 복음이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전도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말씀을 전할 때 누군가 그 말씀을 듣고 회심하든지 아니면 회심 못할지라도 그 속을 한번 뒤집어 놓을 수 있는 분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 놓아주는 것이 바로 복음 전파라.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불신자의 복음 전하는 거죠. 이 성도들은 이런 성도와 불신자는 전혀 다른 방법 복음이 전파되어야죠. 그러니까 그들은 우리 성도들은 그들이 만날 때마다 복음 전파의 기회를 삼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입니다. 아, 아직 나에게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아서, 아직 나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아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복음 전파는 누가 기회를 주는 거 아닙니다. 복음 전파는 내가 기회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어, 저희 나이 또래 되면요, 잘 안 부릅니다. 왜? 나이가 먹었다 꼰대라고, 꼰대. 이제 왜 진언해 하라 그러죠. 여러분, 진언해 그래서 안 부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두 달 동안은 제가 밖으로 나가지 않고 몸이 조금 지해서 예배당 안에서 그냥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오라는 게 참 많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만약에 스케줄을 보면서 몇 자리가 비었습니다. 그럼 물어 전화합니다. 목사님 요즘 뭐 하십니까? 요즘 그 단체에서 무슨 행사합니까? 아이 목사님 그 참다 전화 드려야 되는데 물어봅니다. 왜? 보니까 아 이때 이때 시간이 됩니까? 그때 어 시간 된다 말하지 않아요. 왜? 금방 그러면은 값이 좀 떨어지니까.
그래서 내가 사무실 가서 한번 내가 스케줄을 봐야 되겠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한 두 시간 후에 전화가 옵니다. 아, 목사님, 아, 그날 제 시간이 어, 조금 시간 여유 있는데 제가 가겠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니, 감사, 내가 감사하죠. 왜? 이런 주의 종들, 하나님 백성들 최고의 영광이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가장 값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오라면 가야 돼요. 지금도 제게 목회기를 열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시골 교회에 빈자리가 많습니다. 은퇴를 해야 되는데 오실 분들이 없다는 거죠. 근데 근데 또 안 갈라 그래. 참 신기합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얼핏 전화 왔는데 나이 칠십사 세인데 목회를 늦게, 그러니까 은퇴하는 게 아니라 목회를 늦게 시작했대요. 뭐 하면 하고 싶은 때가 안 돼서 이렇게 늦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목회입니다. 그래요. 나이 칠십사 세 첫 목회. 누가 불러줍니까? 하신 말씀이 그 말이에요. 교회가 지어져 있고 성도가 조금 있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그런 교회에 돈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화를 했더니, 했더니 하신 말씀이, 목사님, 저도 은퇴를 하면서 후임자를 구하는데 우리 교회가 뭐 송장칠 일이 있습니까? 나이 칠십오 세에 아무리 하고 싶어도 열정이 있어도 누가 부르지 않더라는 거죠. 그러나 제가 그랬습니다. 목사님 정말 꼭 일하고 싶습니까? 그때 하고 싶다. 그러면요, 목사님 딱 한 달만 기도하고 저를 찾아오십시오. 그런 목회지를 열어주겠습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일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내가 만들어가야 돼요. 홍기동 목사님이 오랜 세월 기도하다가 이 방송을 개국하게 됐다는 그런 내용들을 봤습니다. 얼마나 많은 기도했을까요? 물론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복음 전파는 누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있는 장소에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어떤 상황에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강단에서 설교하는 복음 선포와 또 그렇지 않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 전파는 완전히 다릅니다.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역사와 복음의 여러분 뜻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일반 성도나 주인을 보이는 곳에는 우리가 말씀을 선포하는 견책입니다. 교훈입니다. 가르치는 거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 내가 직장에서 만난 사람, 내가 어느 위치에서 만난 사람, 그를 만나서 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은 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 바로 오늘 이 방송국이 그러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제가 부산의 모 방송국에 에, 그런 서, 서, 한국적인 방송 채널이 없습니다. 그 방송국은 전 세계에 위성으로 나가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열정을 내는데 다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들을 사람은 한국에 누가 설교를 듣고 누가 전화 한, 한 통 안 한다는 거죠. 근데 놀라운 것은요, 거기서 장장 제가 삼 년 동안 설교를 했는데 봐요. 놀라운 것은 전 세계 위성이 있는 여러분 나라는 그 방송을 다 들은 거예요. 그래서 저 이라크를 갔는데 거기서 하는 말이 그 이라크에서 제 설교를 들었다는 거예요. 언제 무엇을 통해서? 그 방송을 통해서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브라질 가서 이런 아르헨티나 가서 갔더니 그 방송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보니까 제 팬들이 엄청 많이 모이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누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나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오늘 바로 우리 세계방송국, 이 선교방송국이 우리 김기동, 홍기동 목사님 끊임없이 여러분 가만히 있다 해서 복음 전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요, 우리 이 계열 방송, 방송들이 어디 한 날 정했더라고요. 목요일 날, 수요일 날. 아, 저한테 전화 오라는데 다 가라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갈 수가 없어요. 이런 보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이 홍기동 대표님이 이 세계 선교방송은 이십사 시간 매일 삼백육십오 일 방송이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아멘.
어느 한 날만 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매 시간 시간마다 방송을 만들었어요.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방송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 주실 겁니다.
아멘.
그게 두 번째는 어떠한 상황을 초월하고 말씀을 전파라고 명령합니다. 오늘 일 절 이 절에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어떤지 뭐든지 항상 힘쓰라. 여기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이 말이죠. 어떤 형편에 막론하고도 복음 전파하는 일은 조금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이 본문에 다섯 가지 명령을 합니다. 읽어가는데 그럼 뭘 어떻게 들어보면 부정적인 그러한 과거 명사경이지만은 명령이지만은 그러나 이 명령 속에서 우리가 엄숙하게 너는 이것을 행하라 했습니다. 첫째는 뭐였습니까? 전파하라. 두 번째는 항상 힘쓰라. 세 번째는 견책하라. 네 번째는 경계하라. 그 다음에 권하여라 했습니다. 가장 먼저 뭐였습니까? 너희는 전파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핵성이라는 말인데 이 말은 선포하라. 여러분 불교 같은 포, 표교활동이죠. 포고하라 이 말이죠. 이 공중 앞에서 말씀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성도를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많은 공중 앞에서, 즉 공중파를 통해서 얼마나 감사해요. 전파가 뭡니까? 전파. 오늘 지금 우리들이 지금 이 전파죠. 이 전파를 통해서 온 세상의 복음을 전파하라, 선포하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신앙을 가진 자 앞에서가 아니라 이런 비진리를 가진 그들 앞에 여러분 설교하고 그들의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 이 복음은 이 설교와 비교해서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강단의 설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뭔지 압니까? 바로 나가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 듣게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말입니다. 두 번째는 항상 힘쓰라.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 곁에 서서 가까이 서서 이 말입니다. 즉 말하면 항상 자신의 복음 전파하는 임무 사, 어, 사명에 가까이 하고 그 복음을 위해서 열심을 다해라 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전파의 사명을 가지고는 우리가 진실과 성실이죠. 진실과 성실을 가지고 때를 얻든 못 얻든 끊임없이 이런 복음을 전파하는 거죠. 우리 세계 선교방송이 그런 방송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떤 경우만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오나 관계없이 계속 끊임없이 복음 전하는. 그래서 때를 어떤지 했습니다. 이게 유카리스트로 말이죠. 좋은 것도 있고 나쁜 날도 있다 이 말이죠. 좋은 기도 있고 나쁜 기도 있는데 어떤 상, 어떤 기회가 있다 할지라도 복음 전파하는 일 저 우승하라. 여러분 힘들어서 못하고 아파서 못하고 배고파서 못하고 어려워서 못하고, 야, 물론 방송국을 운영하다 보니까 돈이 필요하죠. 뭐니 뭐니 해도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해요. 여러분 지금 북한이나 중국이나 여러분 저 인도나 그런 곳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엄청난 복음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일을 누가 합니까? 방송을 통해서. 아멘. 그러니까 복음을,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좋은 기회든 나쁜 기회든 막론하고도 끊임없이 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는 주의 종들이나 우리 방송국 모두가 여러분 멈추지 않고 어떤 경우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삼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언젠가는 우리는 가야 합니다. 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은 네가 살아있는 그날까지 나를 얼마나 증거했느냐, 그걸 두고 하나님의 심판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나 저나 우리 방송국 참으로 힘들다고 안 하고 어렵다고 안 하고 환경이 안 좋다고 안 하고 그렇게 한다면 이런 때를 거나 그게 아닙니다. 어떤 상이든 어떤 경로한다고 돈이 없어도 물질이 없어도 환경이 어려워도 아파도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방송국이 정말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기뻐하는 그런 방송국이 되고 복음을 전한다면은 반드시 아마 우리 선교, 세계 선교 방송이 늦게 출발했습니다. 했지만은 하나님이 귀하게 아마 쓰여지는 그런 역사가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사랑하는 우리 같은 동지 여러분, 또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앞으로 남은 시간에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을 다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합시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복음을 전파하자. 아멘. 그를 위해 우리가 선택되었습니다. 그게 가장 고귀한 사명입니다. 그 사명 잘 감당하시다가 어디서요? 저 천국에서 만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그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사명이 있다면 복음 전파입니다. 우리 세계 선교방송이 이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많은 귀의 종들 모시고 이제 선포합니다. 천국이 이 땅에 이룰 때까지, 주님의 재림할 그날까지 이 방송국은 쉬지 않고 주의 복음 전파하겠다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앞에, 또 오늘 이 자리에 기름 부은 귀한 종들 앞에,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 앞에 이제 방송이 출발함을, 그 사명을 감당할 것이라고 다짐하면서 출발합니다. 주여, 우리 홍 대표에게 더 강한 믿음과 은혜와 능력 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후원하며 협력하며 기도하며 우리 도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헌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을 기해서 이렇게 세계 선교 방송 개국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고 원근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찬송과 기도로서 영광 돌릴 수 있게 해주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아니하고 이렇게 정성과 정말 의미를 담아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드린 예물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며 자손 만만대까지 이르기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워십과 찬양으로 영광 드린 모든 분들께도 정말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드린 예물 어디에나 함부로 쓰이지 않고 오로지 주님께서 가장 귀히 여기는 곳에 쓰일 수 있도록, 또 가장 빛나게 쓰일 수 있도록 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천지의 대주주이시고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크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내주 역사하심이 주여 세계 선교 방송 위에 또 모든 사십 개가 넘는 지국들 위에 오늘 참석하여 축복하신 우리 모든 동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 아멘.